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혼은 협의이혼과 재판상이혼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당사자 간에 합의가 되면 법원에 협의이혼 의사확인서를 제출해서 간이하게 이혼이 이루어지게 되며, 협의가 되지 않게 되면 소송을 통해서 재판상 이혼을 하게 됩니다. 다만 재판상 이혼 전에 이혼조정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혼조정 신청을 한 사례를 통해서 이혼조정이란 어떤 절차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에 오신 분의 기본사항을 말씀드리면 2015년 혼인한 30대 중반의 여성분이셨는데요. 신혼 초부터 직장관계로 서로 떨어져 지내게 되었고 주말 부부 생활을 오래 하게 된 법률상 부부였습니다. 2년 전부터는 사소한 분쟁이 잦아지기 시작하였고 신청인도 남편과 같이 경제활동을 하고 있었으며 남편의 외도가 의심이 되면서 더 이상 부부 공동생활이 불가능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신청인 측에서는 이혼과 함께 재산분할을 원하게 되었는데요. 피신청인은 재산분할의 경우에는 자신이 결혼하면서 가져온 비용으로 집을 산 것이니 돌려줄 수 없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신청인은 예전부터 피신청인인 남편과 주고받은 문자 내용을 근거로 제시하면서 소송 전에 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지 상담에 오셔서 이혼조정신청 제도에 관해서 알려드리고 절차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이혼조정신청이란 무엇일까요? 이혼조정신청이란 법원이 당사자 사이의 가사분쟁을 당사자의 이익뿐 아니라 조정을 통해서 모든 이해관계 내 이익을 고려하고 서로 합의가 이루어지도록 당사자 간 타협과 양보에 의해서 신속하게 이혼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혼 조정 신청도 소장에 준해서 증거서류를 첨부해야 하며 법원에 신청하게 되는데요. 이혼 조정 신청서가 접수되면 상대방에게 조정 신청서가 송달되고 상대방도 반박할 내용이 있으면 답변서 및 준비서면을 제출하게 됩니다. 법원에서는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조정기일을 지정하게 되고 조정기일에 당사자가 원만한 합의 도출이 이루어져서 다른 절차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사건이 진행이 됩니다.
이혼조정 신청은 조정기일에 당사자 간의 다양한 의견 표출을 통해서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부 사이의 이혼, 위자료 및 재산분할 등 문제를 조기에 종결하기를 원하고 사건 해결을 위해서 신속하고 경제적인 방안을 찾으신다면 이혼조정 신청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혼소송, 이혼조정신청, 호적 등 사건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혼조정 신청을 한 사례를 통해서 이혼조정이란 어떤 절차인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